자, 이제 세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이거 철봉 아니에요? 철봉 아닙니다. 이 공간은 또 뭘까요? 화장실? 아닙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대발이 부동산 티비입니다. 대구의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최근 조사에서 발표된 평균 가격 평당 천백칠십구만 원, 국민평형 기준 약 삼억 구천만 원으로 거의 사억에 육박하는 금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의 분양가격 역시 지속적으로 상승하여 평당 이천십사만 원을 기록해 이제 평당 이천만 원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국민평형 팔십사 타입의 경우 분양가가 평균 육억 팔천삼백구십만 원으로 거의 칠억에 근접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렇게 높아져가는 부동산 가격 속에서도 비교적 적은 부담으로 편하게 쉬며 가족과 행복을 키워나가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낮은 가격대의 아파트도 당연히 있는 법입니다. 주목받지 못하고 정보가 적기 때문에 잘 알지 못했던 비교적 낮은 가격대 아파트 꾸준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 편안한 집, 홈 스위트 홈 프로젝트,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고 지속적으로 제작에 힘이 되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곳이 얼마 전 칠월에 직거래긴 하지만 실거래가 칠천만 원 있었고요. 또 부동산 중개거래로는 구천팔백만 원에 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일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오구 타입이 아닌 팔십사 타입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 대구에서 가장 최저가 수준이라고 봐도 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파트 속속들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변 상권인데요. 주변도 이렇게 상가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상당히 가깝게 있고요. 여기는 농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장들이 되게 많죠. 산업단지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업체가 또 입주를 해 있습니다. 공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또 학교가 근처에 있어서 뭐 학생들 통학도 상당히 좀 편리한 그런 입지에 아파트가 건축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논공 청구타운도 삼십 년이 조금 넘은 이제는 구축에 들어가는 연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논공 청구타운은 논공 청구타운 바로 앞에 있는 자영공인중개사 사무소 최자영 소장님과 함께 합니다. 자, 이곳의 입지는 논공에서도 가장 안쪽입니다. 뒤에는 산이 있고요. 옆과 앞에는 또 학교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보다시피 상업지역들이 쭉 돼 있고요. 요 건너편에는 원룸 투룸이 또 많이 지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생각하시기에 뭐 이제 일억대라고 하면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고 독립된 아파트 뭐 외딴 곳에 있는 뭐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니에요. 정주여건이 생각보다 괜찮게 편의시설들도 잘 들어와 있는 모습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십이 년에 준공된 삼십삼 년차 아파트 오백십일 세대 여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오 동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도 또 이렇게 동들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일 층에만 있는 만큼 이렇게 중간 라인도 주차 공간으로 쓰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일 층에 다 주차가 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옛날에는 마이카 시대가 아니었잖아요. 구십 년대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주차 수요를 계산했던 것과 지금의 현실이 너무 달라졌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놀이터입니다. 놀이터, 최초 놀이터는 아마 여기 다 모래가 깔려 있었을 거예요. 우리 옛날에 놀이, 놀이터 가면 여기 다 모래 돼 있었던 기억나시죠? 근데 여기도 수리를 많이 하고 이 놀이기구도 아마 바뀌었을 겁니다. 제가 보니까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도 이렇게 우레탄으로 바닥을 교체했고요. 놀이기구도 바꾸고 있는 모습 또 볼 수가 있네요. 놀이터도 업그레이드를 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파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아파트 앞에 있는 자연공인중개사 소장님이 또 섭외해 주신 집이에요. 그래서 집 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공에서 부동산 궁금한 점 있을 때는 우리 자연공인중개사 최장 소장님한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주실 겁니다. 자, 일 층부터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면 이렇게 일 층 세대가 바로 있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 만큼 계단식이지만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엘리베이터는 또 새롭게 교체가 된 모습이죠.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또 안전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관리비를 모아서 이런 거를 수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파트에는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걸 또 모으게 되죠. 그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근데 보통은 옛날 아파트들 보면 이렇게 칠 층, 팔 층 사이에 하나만 서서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은데 여긴 각 층마다 다 멈출 수 있게끔 또 돼 있네요. 자, 이제 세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어떠세요? 딱 집 봤을 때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의 생각, 저희가 처음에 구천팔백만 원, 칠천만 원 얘기했을 때는 집 막 다 쓰러져 갈 것 같고 안에 막 별로일 것 같지만 보시니까 어때요? 아니죠. 그렇게 나쁘진 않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들어오면 여기가 거실이죠. 거실과 주방 연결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거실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돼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소파를 놓는 자리가 될 거고요. 이쪽이 티비를 놓는 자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콘센트들도 다 만들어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여기가 발코니입니다. 발코니 나와보시면 옛날 아파트이기 때문에 확장이 당연히 안 됐죠. 팔십사 타입인 만큼 상당히 넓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죠. 자, 발코니 공간도 이렇게 넓습니다. 발코니 보이세요? 이렇게 넓은 이 타일! 옛날 느낌이 좀 납니다. 이런 것들도 수리를, 수리를 하시면 되고, 또 여기 보이는 이 샤시 수납하실 수 있도록 창고 공간이 또 만들어져 있죠. 야, 바닥 타일 색깔 아, 좋습니다. 물씬 느껴지죠? 옛날의 느낌이. 자, 연식 있는 만큼 어쩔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 감안하고서라도 이 집이 일억 이하. 자, 우리가 만약에 아, 조건에서 디딤돌 대출을 받는다고 하고 생애 최초라고 한다면 내 돈 이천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집이 되는 거예요. 팔천만 원 대출 받아서 이 퍼센트대 금리를 받는다면 팔천만 원에 이 퍼센트, 일 년에 백육십만 원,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이자를 내면서 내 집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원리금 상한은 뭐 연마다 다르겠지만요. 이십 년 하든 삼십 년 하든 월세를 살 수도 있고 전세 살 수도 여러 가지 거주 방식이 있지만 내 집을 갖고 있다는 것 상당히 큰 메리트잖아요. 자, 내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샤시는 또 알루미늄 샤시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은 외풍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요것도 하이샤시로 바꾸시게 되면 돈은 좀 들어가는데 바꾸게 되면 훨씬 더 깔끔하고 단열이 우수한 건 볼 수가 있겠죠. 발코니 창은 다 교체가 됐는데 외창은 그대로다. 근데 여기도 아, 바깥에 보이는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앞쪽에 산이 또 보이는 또 아름다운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또 고즈넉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네요. 우리가 연식이 좀 된 아파트에서 구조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발코니, 거실 발코니가 안방 발코니와 연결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 주택 살았는데 저희 사촌 집 가면 이런 구조가 있었어요. 그리고 숨바꼭질 할 때 안방으로 숨었다가 거실로 나오고 까꿍까꿍 많이 했거든요. 그 구조 그대로 돼 있는 모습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현재 시간이 한 두 시 정도 됐거든요. 채광 보이십니까? 이 남쪽이라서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오고요. 또 바깥에 view가 뻥 뚫렸다는 건 앞에 집이 없다는 거죠. 나름 이 집이 로얄 동이라는 겁니다. 앞쪽에 뻥 뚫린 view도 나오고 채광도 잘 된다는 점. 자, 지금까지는 거실을 보셨고요. 이제 반대쪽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자, 주방. 야, 상당히 넓은 주방도 볼 수가 있죠. 이제 느껴지죠? 여기가 팔십사 맞구나. 와, 여기 상당히 넓구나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안쪽 이렇게 충분히 사용하기 편한 주방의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싱크 같은 거는 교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용감이 있고 사용하신 지 오래됐는데 이런 것만 교체하시면 공간 넓이는 상당히 괜찮다. 역시 팔십사 타입은 팔십사 타입이구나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식탁 자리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요. 이쪽 수리만 좀 하시면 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내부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주방 옆에 발코니가 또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큰 발코니가 있어요. 그래서 야, 여기는 안쪽 창고가 또 있습니다. 수납 상당히 빵빵하다. 여기다가 건조기, 세탁기 타워형으로 딱 쌓으면 이쪽 공간도 다 남아 돌잖아요. 얼마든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내부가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런 문도 세월의 흔적은 납니다. 이렇게 방패 같은 문 있죠. 옛날에 그 중세시대 기사들이 방패로 썼을 것 같은 요런 문양이 들어간 요런 것들은 문을 교체해도 되고 또 시트지만 교체해도 또 새롭게 새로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요런 것도 수리한다면 세월의 흐름을 많이 닦아낼 수 있는 네, 그런 인테리어로 좀 커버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 공간 보셨고요. 첫 번째 서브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첫 번째 서브방입니다. 방 넓이가 상당히 넓은 걸 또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넓은 방의 넓이고요. 바깥쪽 발코니와 또 연결되는 창. 어, 옛날 아파트에서 당연히 있는 구조죠. 그래서 창 이렇게 돼 있는 모습. 이 창의 틀은 나무로 돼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아파트의 최근 실거래가는 구천팔백만 원이 있었습니다. 일억대 거래도 있고요. 또 현재 호가는 일억 초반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실거래가 구천팔백만 원으로 찍혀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상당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은 안방 욕실이 따로 있지는 않아요. 여기는 욕실이 하나입니다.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의 구조고요. 욕실 안쪽은 우리가 흔히 보는 옛날에 집에서 많이 보던 그런 구조입니다. 근데 한번 수리는 하신 것 같아요. 수리는 하셔서 바닥 타일도 새로 까셨고요. 이렇게 샤워 부스처럼 만들어 놓은 것도 이것도 새롭게 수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천장도 여기 보면 피브이씨로 벽재가 아닌 걸로 이렇게 소재가 바뀌어 있는 걸 보면 수리를 한번 하셨는데, 자, 흔히 우리가 옛날부터 많이 봐오던 그런 욕실의 모습이죠. 자, 이제 욕실 옆에 두 번째 서브방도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서브방이죠. 이 방도 면적이 또 상당히 넓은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옛날에는 거실 공간보다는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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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의 넓이를 더 크게 하는데 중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두 번째 서브방 넓은 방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가 뭘까요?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안쪽에 깔끔하게 옷 걸 수 있는 벽장, 옷장 마련되어 있고요. 이거 철봉 아니에요. 철봉 아닙니다. 철봉이 아니라 여기 깔끔한 벽장 또 마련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서 아, 옛날 생각 나시는 분 많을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어릴 때 우리 집 저랬는데, 내 옛날 살던 집 그랬는데. 지금도 구십 년대 지은 아파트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집들이 많죠. 그래서 지금도 많은 아파트들이 비슷한 구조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실 곳 안방입니다. 여기가 바로 안방이에요. 자, 안방은 안방 사이즈가 보이십니까? 네, 팔십사 맞죠? 네, 안방. 요즘에는 이 정도 사이즈의 안방 좀 보기가 힘듭니다. 안방을 이렇게 넓게 뽑지 않고 거실에 힘을 많이 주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는 안방이 이렇게 넓습니다. 우리가 포베이 판상형하고 비교하시면 안 돼요. 쓰리베이 구조에서 안방을 보시면 안방이 상당히 넓은 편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발코니 까꿍하고 뛰어나갔던 그 창문이 이렇게 돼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 공간은 또 뭘까요? 화장실? 아닙니다. 여기도 짜잔, 드레스룸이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벽장 스타일의 드레스룸, 옷을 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안쪽에도 충분히 좀 수납할 수 있는, 이것도 옛날 스타일이죠. 요거에만 이렇게 철봉만 달려 있어서 옷을 많이 못 거는데, 여기도 만약에 시스템 가구 요즘에 있는 것들로 채우신다면 수납 공간이 훨씬 늘어나겠죠. 이런 내부 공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논공 청구타운 한번 알아봤습니다. 대구에서 최저가 구천팔백만 원에 실거래된 팔십사 타입 아파트라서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뭐 주변 환경이라든지 아파트 내부의 모습, 뭐 역시나 팔십사 타입인 만큼 상당히 넓고 괜찮은 모습 또 보여줬습니다. 논공이란 곳에서 직장생활 하셔야 된다면 이 주변에 일자리는 풍부하죠. 공단지이기 때문에 논공에서 직장생활을 하시면서 크게 부담되지 않는 금액으로 내 집 마련 이곳에서 하시고 싶다면 어, 상당히 괜찮은 선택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각 구별 또 동네별로 이 아파트는 괜찮은데 어, 가치가 좀 낮게 평가된 아파트들 제가 또 찾아가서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신축 위주로 제가 많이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이제는 기축도 또 소개를 드리면서 여러분이 정보를 탐색하시고 선택지를 늘리는 데 있어 도움이 되는 대발이 부동산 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시죠. 제가 이렇게 발로 뛰며 여러 현장을 리뷰할 수 있는 힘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있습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